오늘은 주얼리에 대한 간단한 지식 두 가지만 딱 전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건데, 진짜 주얼리 매장을 운영하다 보니 너무 안타까웠던 게 주얼리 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보통 요 정도는 알 거라는 베이스로 손님들을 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두 가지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한 가지는 함량. 금이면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금을 만들 때 순금은 왜 순금을 보통 만들지 않고 14K라는 거, 18K라는 거 이런 걸 사용하냐면, 순금 자체는 이런 내용은 아실 거예요. 순금은 이빨로 물어도 이빨 자국이 나. 그래서 옛날에 순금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려고 치아에다 놓고 이렇게 막 깨물어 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 정도로 무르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14K, 18K를 제작해서 제품화를 시키게 됐다는 거. 근데 이제 여기에서 순금 자체가 워낙 고가이다 보니 14K, 18K라는 거를 함량을 뭐 조금씩 낮추고 그만큼 가격도 이제 적정하게 책정을 해가지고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게 14K라는 거. 14K는 뭐 색깔이 틀리다, 뭐 어쩌다 이런 게 아니라, 물론 이제 14K, 18K는 순금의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점점 적어지기 때문에 약간 순금에서 물감을 섞다 보면 희석이 되다 보면 약간씩 색깔이 옅어지죠. 그래서 순금보다 조금 더 옅은 게 75%, 18K, 그리고 58.5%에, 585%가 들어간 14K. 그래서 얘는 순금 플러스 다른 소재가 조금 더 들어갔게 되면 18K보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옅은 노란색. 그래서 이제 하지만 지금은 뭐 도금도 많이 하고 처리도 조금 많이 하는 상태라서 14K, 18K 크게 많이 구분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14K, 18K가 옛날에는 그냥 뭐 옐로우 골드만 많이 나오고 거의 나올 때는 조금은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 요즘은 핑크 골드다, 뭐 레몬 골드다, 내추럴 골드다 해가지고 특히나 이제 화이트 골드까지 껴버리면 컬러를 거의 구분할 수가 없어져요. 그래서 14K, 18K 뭐 이제 컬러로 구분하는 건 이제 거의 없어져서 그냥 가치죠. 내가 뭐 나는 뭐 일종의 똑같은 반지인데 14K는 한 그래도 20 몇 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이 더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얘는 공임이 꼈을 때 14K가 18K로 바뀌면 공임비도 더 올라가나요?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 업체에서 그 이제 공장에서 제작을 할 때 공임비 자체는 14K나 18K나 거의 비슷하게 책정을 하고 만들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차이가 나는 거는 14K, 18K에 들어가는 순금의 함량 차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14K가 얼만데 18K가 뭐 50% 가격이 차이가 나요. 그런 거는 조금 고민해 보시고 좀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조금 제가 봤을 땐 좀 아니라고 보니까 그냥 금 차이예요. 금이 들어간 순금의 함량 차이이기 때문에 30% 40% 이상이 돼버린다 가격 차이가. 그러면 그냥 14K를 하시는 게 나아요. 아니면 다른 업체에서 하시거나. 뭐 이걸로 이제 조금 딴지를 거시는 분들이 나중에 생길지도 모르는데 이건 또 제품마다 조금씩은 또 틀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정확하게 어떻다 우리 업체는 이래요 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14K, 18K는 제작사에서 베이스로는 거의 비슷하고 함량 뭐 75%, 55, 58.5%, 요 함량의 차이에 따라서 가격만 변경이 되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고, 14K는 58.5%의 순금과 나머지 다른 소재가 섞였다는 거, 그리고 18K 같은 경우는 75%, 그러니까 25%만 나머지 다른 소재가 섞여서 합금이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얘네들을 만들기 때문에 뭐 매입을 되팔로 가셨을 때는 순금 가격이 뭐 지금 매일 요동을 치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75%, 14K는 58.5% 순금의 함량에서 요만큼 차이가 나고 매입은 그대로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뭐 말씀 보통 하셨던 게 14K는 살 때는 비싸지만 팔 때는 똥값이잖아요 말씀하시는데, 요즘 그때 자체는 순금 자체가 10만원대 뭐 10만원도 안 했을 때 요런 시절이었고, 그때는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14K 자체가 뭐 그렇게 월등하게 비싸게 샀는데 월등하게 가격이 깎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샀을 때 가격을 기억을 못하고 팔았을 때 가격이 원체 작게 책정이 되니까 그 가격만 생각하시고 뭐 이제 비교를 하시니까 좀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지금은 원체 30만 원 이상이 돼버린 현재는 뭐 14K 자체도 50% 이상이기 때문에 뭐 꽤 매입가도 꽤 나와요. 그래서 뭐 이미 그 갭 차이가 너무 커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1, 2년만 넘어가셔서 뭐 사셨던 분들은 그때 사신 가격 그 이상으로 받으시는 경우도 저는 종종 봤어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14K, 18K 함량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거는 나중에 조금 요즘 조금 이슈가 돼서 그런데 저도 요건 좀 쉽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 사람들이 좀 많이 궁금해서, 특히나 이제 예물 보러 오셨을 때 화이트 골드, 뭐 순금, 그리고 백금, 플래티넘. 순금은 물론 이제 노란색 금이라는 거 알고 계시니까 이거를 비교 많이 안 하시는데, 저 화이트 골드 하려고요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 백금 하려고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차이를 잘 모르시고 오셔가지고 저희가 간혹 애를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왜냐면 나중에 결제할 때, 응? 화이트 골드가 왜 이렇게 비싸요? 왜 이렇게 순금보다 비싸요? 14K인데? 18K인데? 지금 순금 가격이랑 비슷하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이제 플래티넘 자체가 순금보다는 조금 저렴해요. 하지만 이제 공임이 더 들어가요. 그 이유가 뭐냐면, 플래티넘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 이 날 때부터 금이라는 거는 노란색으로 시그니처, 그러니까 노란색으로 typical하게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이 노란색의 금과 하얀색의 금이 존재를 하다고 생각했을 때 날 때부터 노란색인 금이 그냥 우리가 일단 얘기하는 순금, yellow gold인 거고, 이 플래티넘이라고 얘기하는 백금, white gold가 아니에요. Platinum. Platinum PT 알죠? 원소기호 PT 그리고 백금이라고 얘기하는 날 때부터 광산에서 채굴을 할 때부터 하얀색인 금이거든요. 그러니까 화이트 컬러를 띠고 있는 골드. 근데 이제 이게 일단 순금, 노란색 순금보다 단단해요, 경도가. 그래서 얘네를 제작을 할 때 공장에서 제작하시는 분들이 손이 훨씬 더 많이 가고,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망치를 10번 두드려야 되는데 얘는 한 번 두드린다. 그러면 당연히 10번 두드리는 거가 공임이 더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날 때부터 white gold를 띠고 태어나는 게 백금이라는 거. 그리고 보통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white gold는 요 제가 말씀드린 플래티넘 백금이 아니에요. 그냥 white gold. 그럼 white gold equal 백금 아니냐, 백색금. 근데 업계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White gold는 그야말로 금 자체를, 그러니까 14K, 18K 원래는 yellow gold를 띠고 있어야 되는 이 골드들을 화이트로 한번 도금을 시킨 거죠. 그러니까 옷을 한번 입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따로 이렇게 저희가 책정해서 받지는 않지만 제품을 팔 때 white gold가 저희가 공임을 책정을 할 때는 도금비가 추가적으로 있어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몇만 원 돈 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제품에 그냥 제품 가격에 포함을 시켜서 따로 언지를 안 하는 거지, white gold라는 건 저희가 보통 yellow gold, 뭐 pink gold 만드는 이것처럼 얘도 white gold 컬러의 노란색 금으로 만든 컬러의 골드다. 일종의 이런 거죠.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화이트가 아닌 얘는 도금을 입힌 골드. 이걸 white gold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14K, 18K랑 똑같아요. 그리고 백금, PT라고 얘기하는 백금, 플래티넘. 이거는 날 때부터, 채굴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흰색을 띠고 있는 흰색 골드, 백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크게 뭐 문제될 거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제가 이걸 알고 무조건 가서 이걸 사용하세요가 아니라 뭐 크게 커뮤니케이션에서 그냥 그 misunderstanding이 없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다가 그러면 금액이 틀려지죠. 원래 저희는 백금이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백금 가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14K, 18K로 white gold를 만들고 싶으시다고 하셨으면 가격이 달라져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약간 신뢰도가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업체 측의 잘못이 아니라 고객님들이 이걸 조금이라도 알고 계셨다면 그런 뭐 이제 오류는 없었을 거라는 거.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는, 요거 두 가지는 알고 뭐 제품을 사러 가셨으면 좋겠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 14K, 18K 함량에 관한 거, 그리고 white gold, 백금, 플래티넘 이 금에 관한 거 두 가지 포인트 짚고 갑니다. 이건 정확히 알고 이제 앞으로 주얼리샵 가세요.